자, 원악마 대 기마장기입니다. 자, 찾기를 확보하고요. 자, 면포. 차가 나오면 상이 나와서 공격적으로 두시겠다, 그렇게 보여지네요. 한 칸 들어쓰겠다? 뒤로 빠져라 이거고요. 지금은 옆으로 갈 데가 없어요. 지금은 옆으로 갈 데가 없으니까 차가 여기 들어오는 수 하나가 걸리네요. 일단 틀어주고 상 나올 것 같고, 이렇게 닫겠다. 사 닫고 이렇게 닫고 포가 넘어가면 포장 친다. 포로 멍군하면 차가 끼우겠다. 자, 다시 그냥 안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끼우진 않을 거고. 다시 오나? 다시 오고 땡기면 붙고 사 올리면 이렇게 밀고 들어오시겠다 이거구나. 선수 잡고 밀었을 때 이렇게 땡기겠다 이거 같은데. 자, 일단은 뭐 지키고 갑시다. 어차피 포가 오면 선수 뺏기니까. 먼저 잡으면 제가 잡아갖고 걸리니까 먼저는 안 잡을 거고요. 자, 먼저 먼저 때릴게요. 포가 씌울 수 있으니까. 자, 일단 맞췄고, 아니, 막아나가서 차를 쫓고. 어디 가나요? 여기? 자, 일단 잡을게요. 자, 잡고 장군수 같은 거를 보실까? 아니면은 나중에 포가 이렇게 넘어가서 외통수 같은 거 보려고 할까? 밀어서, 에이, 근데 이 들어오는 거야 뭐. 잠깐만, 차 빠지면 차 빠지면 포장 나오네? 차 빠지면 포장 나오네? 차 빠지면 포장 나온다. 상머리를 못 누른다는 소리네. 가서 누른다예요. 상머리. 마 들어오는 거는 그냥 마포대 하면 되니까. 마포대야 뭐 까짓 거 한번 해주면 되지 뭐.
지금은 이제 이 포가 활용이 안 되니까요. 얘는 이제 여차하면 이제 기마 가겠다, 뭐 그런 소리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가서 일단은 마달라고 선수 잡고, 차가 면포 달라고, 면포 달라고 하는 수가 좋았던 것 같은데, 지금은 이제 면포 달라고 하면 제가 사 올리죠. 자, 그냥 바꿉니다. 포 때리면서 장군 치면 저도 때린다 이거예요. 포가 여기 갈 것 같은데, 포가 여기 오겠다 그 소리네요. 포가 여기 와서 여기를 노리고 싶다 이 소린데, 포가 이 자리로 올까? 어디로 올까? 자, 장군 치러 간다. 장군 치면은 살을 이렇게 닫겠다 그 소리죠. 자, 일단 장군. 자, 차가 가서 사달라 가면서 살짝 방해를 합니다. 자, 이때 포가 넘어가서 사달라. 자, 포가 이렇게 가면 차한테 사잡히면서 선장에 외통당하죠. 살을 내리면 차가 그냥 포를 때립니다. 자, 이러면 수비 어떻게 하죠? 마가 나오나요? 마가 나오면 어쩔 수 없지. 아, 마가 아니고 상. 근데 상 나오면 그냥 포로 때려도 될 것 같아요. 상 나오면 뭐 포로 때려서 기물 정리해도 될 것 같고. 상 나오는 거 말고는 없네요, 방법이. 어? 이거는 제가 그냥 때리잖아요. 그냥 때리면 되잖아요. 그냥 다시 가면 되잖아요. 자, 중앙 보호합니다. 아, 나 여기 가면 양차 걸리잖아. 아, 잠깐만요. 포가 여기 가면, 아, 차가 먹지? 아, 나 뭐하니? <laughs> 와, 나, 어, 나 바본가? 지금 포가 여기 가면 포한테 차 걸리고 여기 포장에 차 죽는 줄 알고. <laughs> 신개념 바보네. 어, 신개념 바보. 아니, 저도, 저도 지금 순간적으로 포가 여기 가면 양차 걸리는 줄 알고 차가 먹으면 되는데.
마장을 칠까요? 마로 살을 때릴까요?
십 초 남았습니다.
일단 마가 사 때려갖고 뭐 특별히 수가 안 보이니까, 그쵸? 마장을 칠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이렇게 마장 쳤을 때 차가 이렇게 내려가면 마가 죽어요. 차가 내려가면 마가 죽습니다. 일단은 차가 여기 사달라고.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이 자리 왔다는 건 뭐예요? 포로 살을 때린다. 마가 잡으면 차를 잡는다. 뭐 그런 소리입니다. 포가 살을 때린다. 어? 항상 공짜를 조심하라고 했어요. 함정, 함정. 마도 죽었죠? 어? 와! 어? 외통이네? 야, 와, 이거는, 와, 이거는 생각도 못했네? 잠깐만. 외통이네요. 와, 저 이거 포가 찾아보면 막길이 열리니까 입궁에 외통수네. 아, <laughs>
십 초 남았습니다.
와, 야, 이거 묘수네요, 묘수. 와, 수고하셨습니다. 자, 원악마 대 기마장기입니다. 자, 면포. 자, 차가 나오는 원악마네요. 그럼 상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 자, 궁틀고. 제가 상대분이라면 장군 한번 치고 사로 맞게끔 유도하고 포가차를 씌우고 뭐 포장수? 야, 요즘 이렇게 궁 트는 게 은근히 많네.
차가 여기 가고 싶은데 마가 나오는 수? 뭐 일단 가봅시다. 궁이 여기 있는데 차가 여기를 들어갈 이유는 없죠. 일단은 뭐 마가 나오더라도 차가 내려가서 상달라 할 수 있으니까. 저 장군 치면은 무조건 내려가야 되고 차가 끼워서 마달라 가면 어떻게 하시려고 그러지? 저 마 어떻게 지켜요? 마 못 지키는데? 아, <laughs> 아, 빠지면 되는구나. 간단하네. 저는 차가 지키거나 하면은 이제 마가 나가서 차 걸고 이제 포장이 외통이다, 그걸 이야기하려고 한 건데 간단한 수가 있었네요. 그냥 마가 빠지면 간단하구만. 와, 지금 중포 가서 장군에 찾았겠다 이거네? 오히려 제가 이렇게 빠져야겠는데요? 중포 가면은 이렇게 돌리면 차가 죽잖아요, 제 차가. 그러니까 중포 돌았을 때 차가 끝으로 빠지거나. 기회요? 무슨 기회? 무슨 기회? 심심한데 상으로 이거 한번 때릴까? 때린다. 씌운다. 포장친다. 때려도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잡으면 차가 다시 빠져야 되는데 혹시라도 포가 여기 씌우나 안 씌우나 한번 낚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아, 잠깐만. 이렇게 했을 때 장군 치고 띄웠을 때 뭐 들어가고 하면 그때 다시 사닫나? 아닌데. 넘어간다, 띄운다, 띄운다, 빠진다, 잡는다. 잡았을 때 사다두면 차가 죽네. 아, 마달라고 가고 싶은데 이게 있어서 장군 친다. 이번에는 옆으로 당길 수도 있죠. 자, 실수가 나왔네요. 저 이러면은 차 죽는 거 아닌가? 포장 한 방에 끝나잖아요. 아까부터 이거 아까부터 하고 싶었는데 차 때문에 못한 건데 그래도 외통이죠. 네, 수고하셨습니다.